이번 개념은 불규칙 복수형입니다. 복수라는 게 두 개 이상이라는 거죠. 그런데 불규칙입니다. 말 그대로 규칙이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불규칙은 규칙이 없는 거니까 그대로 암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좀 미안하지만 이해를 시키지 못해서 미안하지만 아, 규칙이 없는 거라서 복수형 자체를 그대로 암기를 해야 될 정말 필요한 것들, 너무나 필수적인 것들만 모아둔 건데, 첫 번째, 단수와 복수 모양이 똑같은 게 이렇게 다섯 단어가 있습니다. 아, 물론 더 있는데 요 다섯 개라도 먼저 암기하는 거죠. 그러면 한 마리도 어, deer 사슴이죠. 그 다음에 fish 물고기, sheep 양, China 중국인, Japanese 일본인인데 만약에 이 사슴 두 마리가 되어도 two deer 이렇게 복수임에도 여기에다가 s를 붙이지 않는 거예요. 왜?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s를 붙이지 않는다라는 거. 단수든 복수든 그냥 deer. 아래쪽에는 child를 children, 렌이 붙네요. 그 다음에 오오는 이이로, 오오는 이이로 잘 변하는데 foot은 feet, 발이란 뜻입니다. goose는 geese로, 기러기나 거위란 뜻입니다. tooth는 teeth로, 이, 치아, 이빨이란 뜻이죠. 그 다음 엠에이엔은 사람, 남자란 뜻인데 엠이엔으로, 더블유오엠에이엔 woman, 여성이란 뜻인데 이 여성은 역시나 엠이엔으로 바뀔 때 발음이 women, 발음이 women, 이렇게 복수의 발음이 좀 다르죠. mouse라고 하는 건 쥐란 뜻인데 mice라고 합니다. 쥐들. 그 다음에 ox는 소를 말하는데 이 oxen 이엔이 붙습니다. 이에스가 아니라 이엔이 붙어요. 그 다음에 person은 제일 많이 쓰는 건 people, people. 근데 persons라고 쓰기도 해요. 이렇게 person을 복수로 persons. 하지만 정말 많이 쓰는 건 people. 이 표현을 더 많이 쓰는 거죠. 자, 정리를 해봅시다. 불규칙 복수형이라고 하는 건 복수에 규칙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대로 암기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이 첫 번째 다섯 개는 단수와 복수 모양이 똑같다. 한 마리도 deer, 두 마리도 two deer. 그리고 child는 children, foot은 feet로, man은 멘으로, mouse는 mice로, ox는 oxen, person은 people로. 그래서 복수형 자체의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 복수형을 반복해서 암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